와, 이걸 사게 해주시네. <laughs> 진짜. 다른 게 아니라 이제 제가 곧 스키장을 가는데 마침 때마침 팔라스 오클리 보드복이랑 하이바랑 장갑, 고글 다 나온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좀 사게 달라고, 이왕 사는 거 스키복이 사실 비싸거든요. 오클리 아니어도 팔라스 아니어도 비쌉니다. 그래가지고 내가 노래를 노래를 부르는데 죽어도 안 된다고, 미친 거 아니냐고. 아무튼 오늘 발매가 됐는데 그래도 내가 장바구니에도 담아서 한번 보여드렸거든요. 일단은 바지, 자켓, 하이바, 고글 정도는 세트 바리로 해야지 느낌이 살짝 나기 때문에 담았는데 한 1000불인 거였어요. 아, 내가 봐도 이거는 안 될 것 같은데. 그래서 내가 딱 보여드리면서 사고는 싶지만 이걸 내가 참겠다, 요렇게 접근을 하니까 갑자기 안 사겠다고 내가 선언을 하니 갑자기 그럼 청개구리도 아니고 갑자기 야, 사 이러. 아니 그래서 순간 내가 한 0.5초 정도 <laughs> 망설이고 바로 체크아웃을 눌렀습니다. 고민을 오래 했다면은 솔드 아웃이 될 수도 있었겠지만 제가 고민을 1초도 안 했기 때문에. 아무튼 이거는 제가 결혼 10년 만에 알아낸 새로운 <laughs> 방법. 오히려 안 사겠다고 얘기하면은 사게 해주는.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요, 죽고자 하면 살 것이니 여러분 명심하십시오. 사고자 하면 못 살 것이고 안 산다고 생각하면 사게 될 것입니다. 결국 사게 될 것입니다. 유부남들이여 일어나라!
찍어줘 말어. 찍어줘 말어.
찍어줘. 오랜만에 돌아온 팔라스 리뷰. 아니 가뜩이나 내가 스키장 가려고 이제 옷을, 스키복을 사려고 고민을 하고 있었던 차에 이거는 마치 그냥 신의 계시인 마냥 팔라스 오클리가 콜라보를 원래 계속 했거든. 이번만 한 게 아니라 계속 해왔는데 이번에 또 하필 보드복이랑 뭐 여러 가지 콜라보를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요거다! 그래서 세트 바리로,
이렇게 바지랑 자켓이랑 헬멧이랑 고글까지 싹 샀는데.
아니 너무 이 팔라스도 하필 또 보이시죠? 수기로 썼어 심지어 refund를. 아니 이메일이 띠링 왔어. 고글이 shipping 에러가 났다고 얘를 그냥 refund 해주겠대. 그래서 아 나 이거 그냥 제발 하나만 보내주면 안 돼요 형님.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shipping할 수 있는 재고가 더 이상 없다고 미안하다 그러면서 그냥 어쨌든 세 가지만 저한테 보내왔습니다. 다행히 바지 뭐 이런 거 안 빠진 게 어디야. 다행히 고글 빠진 게 그나마 다행이야 진짜로. 바지랑 자켓, 하이바까지 세트 바리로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옷은 거울 있는 방에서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 좀 켤게요. 아 여기 난리네요.
이 방 정리를 어떻게 할 겁니까?
아 여기는 일단은 바지가 스키복은 생명이야. 뭐 저는 사실 보드 타긴 합니다만 스키보다 더 중요한 게 이 보드는 특히나 더 바지가 중요합니다. 왜냐? 초보자들은 엉덩이 많이 넘어지죠? 그러면은 젖을 수 있는데
넌 초보가 아니잖아.
<clears throat> 어쨌든 바지가 중요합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일단은 컬러는 검정색하고 이렇게 하늘색 두 개 나왔는데 일단 에스더님께서 추천하신 건 요거. 아, 너무 예쁘다.
예쁘다. 색깔 진짜 예쁘다.
색깔 미쳤다 진짜. 바로 입어볼게요.
벗는 것도 찍어?
아, 그거는 뭐 나중에 편집하면 되니까.
이렇게 할게.
아, 너 그거 진짜 변태 같은 성향이 좀 살짝 있는 것 같아.
손가락 벌려도 돼?
안 돼, 하지마. 부탁할게. 사이즈는 미디움입니다. 아, 이 느낌! 벌써 슬로프에 온 것 같은 이 느낌!
너무 안 커?
살짝 크긴 크다.
어.
미디움인데? 하지만 힘써놨지? 하지만 이렇게 당겨가지고 최대한
배 힘줘, 힘줘. 배 힘주고 해. 뱃살 보여. 배 힘줘.
이렇게 당겨가지고
배 힘주라고.
힘 준 건데? 힘을 더 이상 어떻게 주라는 거야?
에이, 잘못 샀네. 환불해야겠네.
아니야, 미디움 입어야 돼.
너무 커, 너무 커, 너무 커.
아니야, 원래 보드복은 이렇게 크게 입는 거야. 이런 느낌 나게. 살짝 그 내가 좀 이런 느낌 나게 입는 거라고요. 이렇게 형님. 여기 봐봐, 여기 이쪽에 팔라스 예쁘죠?
네, 예뻐요.
이쪽에 오클리. 이게 아마 이것도 reflective 스카치 같아. 그다음에 여기 주머니도 지퍼로 돼 있고요. 여기 팔라스. 퀄리티 좋다.
<laughs> 거기 왜 만져?
와, 여기 안쪽이죠? 여기 보드는 요게 생명입니다. 여기 부츠에 걸 수 있게 이렇게 다 돼 있고요. 쪼임이 생명이죠? 아, 너무 예뻐. 핏 미쳤어. 와.
이뻐, 이뻐.
야호! 자켓이 가격이 조금 있어 사실. 그래도 요거는 이제 기능성이기 때문에 한번 사면은 얘네들은 보통 기본 30년은 입어요. 사이즈는 미디움입니다. 얘도 미디움 잘 산 것 같아. 사이즈 딱 좋아 보여. 아, 근데 딱 봐도 만듦새가 미쳤다. 디테일들 오진다. 여기 단추가 없을 것 같은데 있다는 거? 일단은 디테일이죠? 이게 테크가 미쳤네. 안에 잡아주는 거다 여기. 이거 바지 안에다 넣어가지고 일체형으로 알지? 잡아주는 거. 이게 바로 스키복이지. 이거 주머니는 페이크. 통풍. 통풍 잘 되라고. 주머니 아니야. 안주머니. 디테일. 돈 잊어버리지 말라고. 열쇠 알지?
사람?
원래 시즌 끝나면은 슬로프 가면 열쇠, 동전, 뭐 장신구, 뭐 수도 없어. 모자 달려있고 기본적으로. 아 미쳤어.
귀여워.
너무 예뻐. 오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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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클리.
어? 안 보여. 아.
이 맛이야. 이 맛이야. 여기 진짜 찐주머니는 여기 있네. 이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여기도 팔라스 다 있어. 이렇게 주머니마다. 그 다음에 팔 보시면 여기 바지처럼 여기도 이렇게 팔라스 한쪽, 이렇게 오클리. 길이감 예술입니다.
아, 빨리 스키장 가고 싶어.
아이와 빨리 써봐.
아, 너무 예뻐. 너무 마음에 들어. 다음은 <clears throat> 아니 먼저 네, 스티커는 많이 넣어줬습니다. 미안했는지 제 거 고글 취소해가지고 미안했는지 스티커 양껏 넣어줬어요. 헬멧입니다. 제품은 모드원. 뚝배기 사이즈는 라지입니다. 저 남자분들은 대개 라지 쓰시면 돼요. 제가 알기로는. 웬만한 남자들 군모 뭐 58호부터는 그냥 라지 쓰면 내가 된다고 했거든. 예쁘다, 예뻐 예뻐. 하이바트 알지? 안전생명이야. 이거는 돈이 문제가 아니야. 얘는 예쁘다.
아, 귀여워.
일단 디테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여기 삭 오클리 전체적으로 매트한 느낌입니다. 위쪽에 팔라스, 그리고 제품명 모드원 보이시죠?
아, 예쁘다.
그 다음에 여기 뒤에는 쪼이미 딸깍딸깍 돌려가지고 사이즈 조절 아시죠? 이렇게 돌리면 열리고 써볼게요 바로. 딱이야! 내 사이즈! 킹정이야 킹정!
깜짝이야.
라지! 와! 아우 씨. 아, 고글 씨 캔슬된 거 진짜 미친. 아, 고글까지 여기 딱 꼈으면 딱인데 진짜.
내 고글 써봐, 거기에 지금. 내 고글 써봐. 내 고글 좋아. 코스트코 고글이지만.
마음에 안 드는데. 아, 진짜 이런 거 별로라고 나는.
내 고글 자석이야. 엄청 좋아.
아, 너나 쓰라고. 아, 진짜 팔라스 너무하네. 하필 하고 많은 고글 중에 왜 내 고글이냐고.
팔라스 직원 중에 한 명이 뒤늦게 갖고 싶었나 봐. 그래서 제일 만만한 놈 거 취소시키자 해서.
고글은 거의
어울려! 야, 내 거 어울려. 아, 너무 어울려. 찰떡인데 뭘. 어울리네.
네?
찰떡이네. 너도 코스트코에서 하나 사.
근데 딱 이 세트 바리가 원래 딱 왔어야 되는데 세트 바리가 딱 왔어야지 이게 딱 어울리거든. 이게 딱 밴드랑이 딱 같은 깔이어가지고.
지금 충분히 세트야. 너무 과해. 머리부터 발끝까지 누가 봐도 지금 너무 세트야. 무슨 홍보대사야 지금.
무슨 홍보대사?
오클리?
아, 근데 이번에는 렌탈을 쓸 거긴 한데 조만간 빠른 시일 내에. 근데 내가 또 왕년에 알지? 아.
<laughs> 자세 보여주는 거야?
오지죠? 뒷발 왕년에 많이 튕겼습니다. 오지는데야.